자, 형님 지금부터 니네들한테 썸 탈 때 절대로 하면 안 되는 11가지, 10가지, 11가지, 20가지 사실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거야. 알겠어? 선생님! 저는 썸만 탔다 하면은 이상하게 처음과는 다르게 점점 짝사랑 푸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좋다고 했었는데 고백하면 까버리고 이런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썸을 성공하게 좀 알려주세요! 라고 프로로 떨고 있는 전국 80만 썸푸시들, 썸푸시 및 짝사랑 푸시들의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기본적으로 썸에 관한 이야기를 쫙 하고, 그 다음에 썸을 단순히 타는 게 아니라 이끌어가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도 좀 추가적으로 뒤에 가서 좀 설명을 좀 하도록 할 겁니다. 항상 이거는 뭐다? 내가 뭐 million dollar, billion dollar man이건 3대 8천 치는 헬창 푸시건 키 8m 50에 백덤블링 300 덩크 조져버리는 훈남 푸시건 아무 상관없는 겁니다. 연애나 썸에 문제가 있는 푸시들이라면은 무조건 들어줘야 되는 바로 그 강의입니다. 알겠어? 그래서 오늘 거시적인 부분부터 세부적인 부분까지 좀 알차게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니까 아름답 하기스 좀 풀 세팅 하시고, 그리고 뭐예요? 항상 온갖 동네 빠푸시들 모아다가 같이 손 붙잡고 들어주시는 겁니다. 알겠지? 자, 첫 번째, 인스타나 SNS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겁니다. 알겠어? 그래, 최근에는 우리 20대 친구들은 뭐 거의 다 여자랑 대화할 때 인스타 DM으로 할 거고, 그치? 카톡을 사용하는 푸시들은 거의 없을 거야. 그러나 이제 또 30대 우리 또 30, 40의 또 형님 푸시들은 또 여전히 뭐야 카톡 이런 걸 사용하긴 하지만 20대부터 여자들 추세가 인스타, SNS, 뭐 특히 이제 인스타를 거의 소통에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요거를 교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핫플에서도 최근에는 인스타를 교환하는 뭐 이제 그런 식의 만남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스타에 대해서 좀 알긴 알아야 되는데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 형이 또 따로 정리를 해서 알려줄 겁니다. 근데 뭐 아무튼 간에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인스타를 여자한테 받잖아? 인스타를 딱 들어가게 푸시들이, 그치? 그럼 거기에 가서 푸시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아, 이제 내가 썸을 타니까 이 여자의 남자다. 그녀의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야지 하고 가가지고 뭐예요? 또로로 가서 좋아요를 누르게 됩니다. 알겠어? 근데 이 짓거리 하시는 거 아닙니다. 알겠어? 절대로 여자한테 가서, 썸 타는 여자한테 가서 좋아요 누르지 마세요. 알겠습니까? 좋아요를 누르는 경우보다 나중에 LTR 가서 사귈 때나 눌러주는 겁니다. 하면 안 되는 겁니다. 형은 지금까지 많은 여자친구들이 뭐 대부분 인스타를 하지만 지금 뭐 만나는 여자 대부분 다 인스타 한단 말이에요. 요새 웬만큼 사이즈 나오는 여자들은 전부 다 인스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극소수 안 하는 애들이 존재하기도 하는데 정말 극소수고, 요새는 느낌 있는 여자들을 무조건 인스타 하고 있습니다. 인싸들이 인스타를 안 하는 게 이상해 이제는. 그래서 옛날에는 무슨 뭐 유교 십선비 관념으로 뭐예요? 인스타를 뭐 훌륭한 여자는 뭐 인스타 같은 거 신경 안 쓰고 그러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요새는 뭐 의사 변호사건 다 유튜브 하는 마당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인스타도 하나의 홍보 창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뭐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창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왁구적으로 예쁜 여자들 무조건 합니다. 자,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그 인스타에 가가지고 좋아요를 찍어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네가 가서 거기다 좋아요를 찍는 행위 자체가 일단은 프레임적으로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알겠어? 가치적으로 일단 첫 번째 좋지 않고, 그 다음은 네가 만약에 가서 좋아요를 찍었는데 썸 타는 여자가 너한테는 좋아요를 안 찍어. 이럴 경우에 우리 푸시 친구들은 뭐야? 심리적으로 압박감을 느껴. 내가 가서 좋아요 찍었는데 왜 치원 씨는 나한테 좋아요 안 찍지? 이런 일이 벌어진단 말이야. 알겠어? 그래서 썸 탈 때는 그 나중에 LTR도 마찬가지인데 굳이 여자 인스타에 가서 좋아요니 뭐 이런 거 하지 않는 겁니다. 알겠어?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가서 뭐야 checking을 하게 된다고. 뭐 느낌 있는 여자애들일수록 스머프 푸시들 존나 많거든. 와가지고 그냥 막 좋아요 졸라 찍는 푸시 졸라 많거든. 그거 보고 또 프로로 떨게 돼. 아, 이 새끼들 막, 그럼 뭐야, 막 상상하지 막, 아, 내가 지연 씨의 바로 그 남자네. 이러면서 뭐예요? 신경 쓰게 된단 말이야. 그럼 이게 어떻게 돼? 실제 여자를 만나는 것까지 이어져가지고 여자 만날 때 프레임 유지하는 게 어려워질 수 있단 말이야. 그치? 그리고 푸시들은 특히 뭐야? 문제를 많이 갖는 푸시들은 특히 이런 거 보고 거기에 있어서 말 한마디 한마디 하다가 그게 너의 뭐예요? Sexual market value를 졸라 떨어뜨린다고. 좋아 찍혀있어. 근데 얘 딱 보니까 뭔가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 남자애가. 또로로 타고 가보니까 거기에 썸 타고 있는 여자의 좋아요가 찍혀있네. 그럼 그거 보고 또 뭐예요? 포로로 떨면서 아니 그런데 지연씨 무슨 남자가 있는 것 같은데 그건 누구예요? 이런 식의 얘기를 한단 말이야. 이렇게 자연스럽게 checking이 된다고. 그러니까 이리짓거리 하지 말으셔야 된대. 그 여자가 들으면 어떻게 돼? 바로 너의 뭐야? 섹마벨로 떨어뜨리고 뭐야? 가치 낮게 본다고. 알겠어? 그래서 절대로 여자의 썸 탈 때 여자 인스타 가서 checking하시는 거 아닙니다. 알겠어? 그냥 모르는 척해. 그냥 없다고 생각해. 그냥 보지 마. 알겠어? 그러니까 DM 정도는 괜찮지. 제가 인스타를 뭐 안 하는데 인스타 안 하면 안 되나? 상관없습니다. 전혀 상관없어. 근데 이게 있어. 뭐냐면은 네가 좀 인싸 범위에 있다? 좀 팔로우도 있고 그럼 그냥 공개 그냥 해도 돼. 굳이는 안 해도 되지만 여자 물어보면 그냥 공개해도 상관없다고. 이제 여자애들 와서 졸라 좋아요 눌러주거든. 이게 유리한 면으로 작용할 수 있어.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pre-selection이 되니까. 근데 만약에 네가 특히 딱히 인싸도 아니고 굳이 뭐 인스타를 공개 안 하고 싶다. 그럼 그거 상관없는 거야. 알겠어? 이게 의외로 여자 처음 만날 때 썸 탈 때 굉장히 영향 많이 받기 때문에 형이 첫 바다로 얘기해 주는 겁니다. 알겠어? 절대로 여자 인스타 파고들지 않은 겁니다. 만들어서 새로 만들어서 공개하거나 막 이럴 필요도 없어. 알겠어? 인스타를 내가 평소 안 하던 막 하지 마. 알겠어? 자, 아무튼 자, 그 다음에 썸은 사귐이 아닙니다. 알겠어? 자, 따라해. 뭐다? 뭐다? 썸은 사귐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 푸시들이 굉장히 많이 착각하는 게 썸이 사귐이라고 생각해. 사람과 나와 알아가는 단계라는 얘기잖아. 푸시들과. 그러니까 케미를 가지고 알아가는 단계라는 거잖아. 그치? 근데 먼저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연애 고수들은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 썸 같은 거를 규정하질 않아요. 뭐 말인지 알겠어? 왜냐면은 여자 딱 나타나면 그냥 꼬시고 되면은 좋고 아니면 말고 그거야. 알겠어? 푸시들은 뭐야? 항상 이 썸이라는 개념을 넣는다고. 막 마치 뭐예요? 숙려기간을 두는 것처럼. 근데 이런 거 사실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썸이라는 개념에 자꾸 함몰되시면 안 됩니다. 이 썸이라는 게 남자 중심적일까 여자 중심적일까? 이건 지극히 여자 중심적입니다. 천천히 상대방의 존재에 대해서 알아가고 하나하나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만들어가는 거는 여자의 특성일까 남자의 특성일까? 여자의 특성입니다. 여자의 특성입니다. 이걸 따라가면은 남성성을 세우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 썸이라는 것 자체가 이 여자적 특성을 굉장히 강조하는 거라서 하나하나 조심스럽게 뭐야 여자한테 굉장히 뭐예요? 헌신 가치를 보이고 하나하나 그 여자가 확인하고 이 남자가 괜찮은 가치인지 테스트하고 여러 가지 테스트를 졸라 테스트하긴 하는 거거든. 썸이라는 거는 여자가 이 남자에 대한 어느 정도 1차적 결정은 끝나 있는 상황이야. 근데 썸 기간을 쓸데없이 길게 갖고 간다는 건 뭐야? 그 여자 맺어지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게 돼. 오케이? 마치 뭐랑 똑같냐면 여자가 손 잡는데 몇십 일 걸리고 어깨 동무하는데 몇십 일 걸리고 오빠 지켜줘야 돼. 그러니까 요런 느낌이야. 썸이라는 게. 고수 같은 경우 물론 썸이라고 말은 할 수 있겠지. 고수 같은 경우는 일부러 썸이라고 규정해서 두지 않습니다. 그냥 게임을 할 뿐이지. 알겠어? 무슨 쓸데없는 썸이야. 이 썸이라는 건 뭐라고? 뭐라고? 여자를 위한 단어다. 알겠어? 여자 중심적 게임이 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 썸이라는 단어에 몰빵하시면 안 됩니다. 썸이기 때문에 해야 되는 여러 가지 어떤 절차들이 있잖아. 오케이? 썸 기간에는 뭘 해야 되고 뭘 해야 되고 여자에 대한 마음을 보여주고 챙겨줘야 되고 신경 써줘야 되고. 그래서 이제 이게 길어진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여자가 마음을 열고 다가오는 것 같으면 내가 고백을 해서 여자가 받아준다. 이 시스템이 썸이거든. 이런 여자 중심에 이러면 어떻게 된다고? 프레임 자체가 여자한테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야.
여자의 장기판 안에서 노는 거거든. 그 프레임 툴 안에서. 거기 왜 들어가? 거기서 뭐하러 게임을 해? 고수는 절대 그렇게 게임하지 않아. 그거 절대로. 왜 내가 여자한테 나의 가치를 계속 증명하고 있어야 되지? 특히 이제 헌신 가치를. 이거는 다른 가치도 아니고 내가 너한테 계속 이렇게 바칠 거라는 걸 증명하는 거잖아. 이건 거의 뭐예요? 결혼할 남자를 찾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알겠어? 우리가 지금 썸을 왜 타? 연애하려고 하는 거잖아. 연애는 결혼이 아닙니다. 차례차례 모든 걸 여자가 막 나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막 연애를 하는 데 있어서 상대를 하나하나 다 차곡차곡 파악해야 되냐? 연애라는 관점은 그냥 맞춰보는 거고, 얘랑 그냥 성적으로 달아올라서 얘랑 맞춰보는 거거든. 연애를 결혼의 관점으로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되는 겁니다. 연애라는 건 일단 만나보는 거야. 느낌 있는 여자야. 그럼 들어가는 거지. 관계를 갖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맞춰보는 거지. 이게 연애거든. 그래서 맞으면 더 가는 거고, 아니면 헤어지는 거지. 오케이? 연애하니까 무조건 결혼해야 돼? 아니잖아. 오케이? 근데 이렇게 연애 쪽에다 중점을 줘야 되는데, 뭐야, 푸시들은 이 썸이라는 단어에 매몰돼가지고 마치 이 썸도 결혼하듯 여자한테 하게 되는 겁니다. 알겠어, 알겠어. 그래서 절대로 뭐야? 절대로 뭐야? 썸이라는 단어에 매몰되시면 안 됩니다. 썸이라는 개념 앞으로 잊어버리시고 뭐야? 무조건 게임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게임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알겠어? 그럼 뭐가 중요하겠어? 푸시들이 하듯 뭐야? 기프티콘 보내고 막 아침 저녁 문안 인사하고 이런 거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생마블을 떨어뜨리는 거야. 알겠어? 썸이 처음에 시작되는 여자한테 당이 나오는데 뒤로 갈수록 여자한테 당이 떨어집니다. 선생님 왜 그러는 거죠? 이런 행위 하니까. 알겠어? 여자가 막 마음대로 행동하고 막 먼저 거리 두고 연락도 잘 안 되고 반응도도 낮아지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무조건 썸에 매몰되지 말고 무조건 뭐야? 어트 받고 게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썸 탈 때도 만날 때 빠르게 마무리하셔야 됩니다. 알겠어? 빠르게 마무리하고 빠르게 끝내셔야 돼. 알겠어? 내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게임하고 똑같이 끝내셔야 된다고. 왜냐면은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있어. 뭐냐면은 푸시들은 어차피 그 전 과정, 그러니까 썸을 타기 전 과정도 이미 짝사랑 비슷하게 갔을 확률이 굉장히 크거든. 그러니까 형이 들어보면 보통 막 몇 달에서 한 1, 2년 정도 좋아하고 있어. 그러니까 예컨대 뭐 어떤 뭐 카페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아무것도 안 한 거야. 그냥 마음에 두고 있는 거야. 그러다가 여자도 이제 거기서 장기 근무를 하다 보니까 서로 이제 좀 어느 정도 뭐가 오고 가. 그게 썸 기간이 되는 거야. 그게 자연스럽게. 그리고 그게 솔직히 본인은 그게 썸이라고 생각해버려. 여자 좀만 나한테 IOI를 줘버리면. 그러니까 이런 혼돈 사례도 굉장히 많아. 혼자 썸이라고 생각하는 경우. 그래서 이걸 없애기 위해서도 여자랑은 항상 게임을 하셔야 돼요. 게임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자랑 뭐 네가 직장이든 동아리든 어디든 술을 먹거나 아니면 뭐 회식 자리라든가 뭐 이런 게 생긴 거거든. 그런 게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알겠어? 그래서 그런 게 났을 때 어떻게 해야 돼? 마카로 흐흐흐 박아가지고 보로로 떨게. 아이소리 해가지고 너와 뭐야? 너와 관계를 뭐야? 느낌 있게 만들어 나가셔야지. 그래서 여자한테 흐흐흐 어떻게 박은 게 쓸데없이 막 뭐 기프티콘 보내 문안 인사 보내고 너 혼자 썸이라고 특히 착각해서 이런 경우도 졸라 많거든. 이런 일 만들지 말으셔야 돼. 그래서 게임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런 흐흐흐 박는 이런 게임법 어서 배운다. 형의 마카 필수 삼강 마카바리 도로직 폰더레블 뉴슈노. 오케이? 프레임 컨트롤이랑 유머 같은 경우를 좀 더 응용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유매 배우시는 겁니다. 선생님 하지만 저는 아예 기초 화술부터 안 됩니다 선생님. 이럴 경우 뭐야? 형의 제다이 들으셔서 기초 화술 좀 배우시는 거예요. 직접 배우셨습니다 선생님. 압구정 청담 상위 1% 핫플에서 여자랑 직접 흐흐흐 치면서 배울 수 있는 거 리본 종합반 배우러 오시는 겁니다. 알겠어? 그래서 썸에서도 항상 어틀을 먼저 기본적으로 받고 게임을 한다고 생각해야지 굳이 썸이란 관념에 묶지 마세요. 이거 굉장히 마이너스 되는 겁니다. 알겠어? 이게 확실한 썸이라면 파악할 수 있는 요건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카톡을 했을 때 연락을 할 때 즉각 즉각 답이 오는 편이다. 오케이? 네가 얘기할 때 잘 웃는 편이다. 오케이? 그 다음에 여자가 먼저 다가와서 너한테 이런저런 얘기를 먼저 한다. 오케이? 이런 신호들 최소한 파악해주고, 그 다음에 너의 일상생활 어떻게 진행되는지, 너와 언제 만날 수 있을 건지 이런 것들 가늠하는 것들이 보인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보여야 됩니다. 최소한 이런 것들이 보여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해당되는 것들이 없으면 회사인데 딱 회사에서만 얘기가 가능하고 업무적인 외에 사적인 얘기들은 거의 잘 안 한다. 동아리도 마찬가지고 거기서 만났을 때 하는 얘기 외에는 다른 어떤 사적인 얘기는 잘 안 하려고 든다. 이거는 썸이 아닙니다. 그냥 너 혼자 착각하고 있는 거야. 그냥 사회적 생활을 위해서 여자가 IOI 보내고 있는 겁니다. 똑같아요. 알겠어? 그 형이 얘기했잖아. 그 여자애가 네가 고백했는데 여자가 아니라고 즉각 얘기해버리고, 근데 같이 뭐예요? 교회를 같이 다녀야 돼. 근데 교회 나갔는데 어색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그게 어색함이 싫으니까 여자애가 어떻게 표현해? 평소처럼 그냥 하는 거야. 툭툭 치고 장난도 치고. 오히려 이거는 여자가 어색하니까 더 그렇게 하는 겁니다. 툭툭 치고 장난치는 거. 뭔 말인지 알겠어? 해결됐지? 자, 아무튼간에. 자, 이 헌신 가치를 절대 보이시면 안 된다고 형이 얘기했지. 그치? 기프티콘 무란인사 주면 안 돼요. 요걸 하면은 이 문제가 뭐냐면은, 물론 기프티콘 무란인사 줬더니 여자도 똑같이 해. 그리고 여자도 반응도가 똑같이 나와. 오케이? 이럴 때는 이거는 뭐 썸 걱정할 필요가 없지. 그러니까 쭉쭉 진행하셔야지. 뭘 망설이겠어. 마카 보고 마카 배운 대로 그냥 알고리즘 쭉 진행하시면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 기프티콘이나 무란인사 보내도 되는 거 아닌가요? 하면 안 된다고 형이 얘기하는 게, 하면 안 된다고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거를 한다고 해서 관계가 바뀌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거를 함으로써 오히려 내가 지금 좀 가치 낮은 남자를 만나고 있나라고 판단하는 그런 이런 이게 약간 사실 여성적 냄새가 약간 weakness 냄새가 나거든. 그렇게 여자한테 바이브가 잘못 전달될 수 있다고. 그럼 여자가 냄새 맡고 이 새끼 베타 푸시 아니야? 이렇게 하고 바로 그냥 떨어뜨려 버릴 수가 있다고. 그러면 생마밸류가 떨어져 버리면 여자 반응도가 정확히 떨어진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를 굳이 구태여 보냈을 때 여자가 좋아질 확률보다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는 확률이 있다면 굳이 보낼 이유가 없는 거잖아. 형이 늘 그랬지만 모든 기술이라는 건 뭐야? 항상 최적의 조건을 만들기 위해서야. 가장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라고. 안 좋은 확률이 있다? 떨어뜨려야지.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굳이 할 필요가 없다고. 알겠어? 해서 반응도가 떨어지면 같이 나오는 게 뭐야? 이제 IOD들이 마음대로 행동하거나 갑자기 약속 정하다 약속만 밀어버리거나 뜬금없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먼저 거리를 두거나 놀리기. 특히 이게 놀리기. 단답 형식이 나오거나 놀리기. 이 놀리기는 특히 졸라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자한테 가치를 보이기 위한 방식으로 teasing을 쓰잖아. 오케이? 근데 여자가 만약에 teasing을 쓰잖아. 여자가 너를 놀리잖아? 이거 굉장히 안 좋은 신호입니다. 이거 critical IOD에 가까워요. 알겠어? 알겠어? 너랑 LTR로 들어간 상황이 아닌데 여자랑 그냥 막 이제 여자랑 이제 썸을 타고 있는 상황인데 놀리기가 나온다? 이거 존망입니다. 거의 존망에 가까워요. 99.9% 존망입니다. 알겠어? 물론 이제 예외 찾아 나서는 푸시들은 또 이상한 소리 하겠지만 우리가 놀리기를 쓸 때는 뭐야? 여자의 쉴드를 무마시키거나 여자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우리 가치를 올리기 위해서 우리 생마빌로 올리기 위해서 하는 거지만 여자는 아니란 말이야. 마음에 드는 남자한테 놀리기라는 경우는 없습니다. 알겠어? 졸라 드물어. 마치 이거야. 시연 씨는 원래 털털한데요? 그런 거 없다고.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털털한 구석에서도 뭐야? 여성성이 훨씬 앞서게 된다고. 잘 보이고 싶은 남자에게. 알겠어? 심지어 상대가 푸시다? 놀리기 그냥 진짜 놀리는 겁니다. <laughs> 뭔 말인지 알겠어? 알겠어? 그리고 요런 행동이 나왔을 때 마음대로 행동하거나 먼저 거리 두거나 단답하거나 과거랑 바뀌게 행동을 하거나 놀리기가 막 나왔을 때 이 경우는 사실상 방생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에 다시 막 되돌리려고 막 이런 거 하고 또 이때 뒤늦게 막 고백하는 푸시들이 있어. 아, 내가 빠르게 다가가지 못해서 그랬구나. 안 돼, 지연씨! 고백하는 경우가 있는데 좆되는 겁니다. 알겠어? 날아간 거야 이미. 알겠어? 이때는 뭐야? 다른 여자 빨리 찾으러 나가셔야 돼. 궁핍함이 문제라는 거야. 궁핍함. 이런 게 나왔는데도 아무것도 못하는 거지. 애시당초에 이렇게 될 때까지 쓸데없이 썸을 졸라 길게, 그러니까 썸이라는 개념을 넣어서 할 필요가 없다니까. 그냥 여자가 딱 나타났어? 그럼 약속 잡아봐. 잡히나 안 잡히나. 만 나왔어? 그럼 게임을 그냥 진행해. 마카를 흐흐흐 쳐가지고 그냥 게임을 진행하라고. 쓸데없이 무슨 썸 기간을 가냐고. 한 달, 두 달. 왜 그러냐고. 왜 그래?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쓸데없이. 이렇게 해서 안 되면은 서로 불편해. 서로가 불편하게 이게 뭡니까? 이거 나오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여자랑 여자가 딱 보고 마음에 들면 처음부터 남자 들어가서 그냥 바로 시전해 보는 거야. 알겠어? 거기에 붙는 뭐 무슨 뭐 너무 뭐 빨리 다가왔네 어쩌네 이런 거는 다 여자 중심적 사고입니다. 그런 거 필요 없는 거야. 알겠어? 자, 봐봐. 그러니까 그런 거 자체가 다 애매하니까 늦는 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80만 썸푸시, 대한민국의 80만 썸푸시들 때문에 계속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어? 봐봐. 아무것도 사주지 않는 방식. 절대 사주지 마세요. 무난인사 하지 않는 거. 기프티콘 하지 않는 거. 아무것도 제공하지 말고 아무것도 주지 마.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게임하고 똑같아. 오케이? 그냥 쓸데없는 톡 길게 하지 말고. 오케이? 보통 이제 썸을 타고 있다 그러면 만날 걸 아마? 그치? 회사나 보통 이제 그 소셜, 무슨 동아리나 아니면 무슨 댄스 학원 아니면 영어 학원 뭐 아니면 교회 뭐 이런 데서 만나고 있을 확률이 졸라 크거든. 그러니까 굳이 톡으로 또 뭘 할 이유가 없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거리감을 네가 일부러 먼저 줘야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럼 여자가 널 기다리겠지. 당을 품고 있으면. 오케이? 그럼 만나서 네가 대신 어투를 졸라 조져주고. 오케이? 또 헤어진 다음에는 굳이 여자랑 톡을 많이 하지 마. 인스타 DM을 많이 하지 말라고. 왜 여자들이 그런 방법 되게 잘 쓰지? 너가 분명히 이제 당 나온 여자였는데, 만났을 때 되게 나한테 잘해주고 막 톡도 치고 다니고 막 재밌게 나랑 잘 얘기도 하는 것 같아. 여자가 왠지 나한테 또 관심이 있는 것 같아. 근데 막상 가보면은, 막상 집으로 가면은 연락 좀 안 되고, 근데 인스타 또 보면은 다른 친구 만나고 있고, 이거 다 방법입니다. 여자들이 자기들 남자 주변에 남자들 다스리는 방법이라고. 오케이? 그리고 이걸 왜 해? 고만고만 아이들 골라내는 거. 이런 걸 보로로 떨면서 다가오는 남자들은 다 컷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가치 높은 남자들은 뭐야? 그런 거 아무 신경 안 써. 오케이? 오히려 역으로 하지. 그러니까 역으로 하시라고. 역으로. 왜 이렇게 몰빵해서 그거 막 그러고 있어? 사귀지. 썸은 사귀는 게 아니라니까. 썸은 사귀는 게 아니야. 썸에서부터 이미 남자친구처럼 하고 있으면 좆되는 거야. 알겠어? 알겠어? 하면 안 되는 거라고. 굉장히 중요한 거. 썸은 사귀는 게 아닙니다. 다시, 썸은 사귀는 게 아니야. 알겠어? 남자친구처럼 행하지 말라고. 썸에서 절대 남자친구처럼 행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알겠어? 알겠어? 꼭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돈 있는 직장인 푸시들, 그러니까 직장인 푸시, 뭐 사업가 푸시, 뭐 밀리언 달러, 100만 달러 노동자 푸시들이 자꾸 막 돈 어필하고 싶어 하거든. 맞아, 남들보다 좀 벌어. 내가 남들보다 좀 벌어. 나 오마카세 아무렇지 않게 다닐 수 있어. 그러니까 그걸 존나 어필하고 싶어 하거든, 여자한테. 근데 하나 기억해라. 그런 식으로 해버리게 되면은 형이 그랬지. 클래스 안에 여자 꼬시는 거라고. 오케이? 다른 로맨스적 감정이 떨어지고 썸 타고 있으면 아무튼 여자애가 로맨스적 감정을 좀 느낀다는 소리. 그 진짜 썸이 맞다면. 오케이? 그럼 그거를 잘 만들어놔. 어떻게 봐가지고 막 흐흐 쳐가지고 빨리 관계를 정립할 생각을 해야지. 거기다 자꾸 뭐 이런 거 사주면서 이렇게 하면 더 넘어오지 않을까를 자꾸 생각하거든. 근데 더 넘어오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이너 게임입니다. 잘못된 이너야. 뭘 더 넘어오게 만들어. 노력입니다. 니디한 거야 그거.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넘어오는 거지. 너의 매력에 끌려서 자연스럽게 넘어오고 자연스럽게 스르르 벗고 너랑 합체가 되는 거지. 무슨 씨요 그걸 하냐고. 그리고 기억해라. 자꾸 네가 돈으로 이렇게 어필하잖아. 그러면 대체 가능해집니다. 대체 가능해져요. 그러니까 돈 같은 건 대체 가능하다고. 근데 너라는 캐릭터, 너라는 미스테리한 남자, 너라는 가치 높은 남자, 너라는 매력 있는 남자, 인간으로서 빛나는 매력을 가진 이 남자, 남성성이 가득한 이 남자, 자기를 리드하고 미치게 만들고 섹슈얼하게 만들어주는 이 남자, 이 보기만 하면 나를 미치게 빵빵 터지게 만드는 이 남자, 이런 캐릭터를 가진 남자, 나쁜 남자, 남성성의 남자, 저 밑까지 막 긁어서 막 부르르 떨게 만드는 남자, 이 캐릭터, 이 섹시함, 이거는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니야. 대체 불가능하다고. 대체 불가능하다고. 그래서 여자들이 분명히 돈 대주고 막 이런 남자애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람피는 이유가 헌신, 그거 이 남자는 나한테 착하게 잘해주긴 하지만 남성성이나 이런 게 없는 거거든. 오케이? 그래서 여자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 이해 가냐? 그리고 가치 높은 수준의 여자들이 돈이 없을 거라는 생각을 하면 안 돼 이제. 알겠어? 우리가 가치 높은 수준의 여자를 꼬시잖아. 좋은 집안, 좋은 환경에 타고난 여자들이 뭐 돈이 필요하겠어? 오케이? 우리가 이제 물론 이제 최근에는 이제 너무 그런 막 돈이 아예 없음, 막 각박함만 대입하고 우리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러는데, 내가 어느 정도 갖춰진 여자면은 그게 막 그렇게까지 막 필요한 건 아니거든. 그럼 자기를 긁어주는 남자가 졸라 중요한 거거든. 뭔 말인지 알겠어? 하이 클래스 여자들은 그게 중요해. 이거 잘 알으셔야 됩니다. 알겠어? 아무것도 안 사줘도 아무 문제 없다. 꼭 기억하세요. 오히려 뭐야? 오히려 이런 걸 해주다 사귀게 되면 너조차도 뭐야? 이 관계가 혹시 오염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때 내가 안 사줬으면은 이 여자는 돈 없어서 나를 봤을까? 자꾸 이런 생각, 이런 딜레마에 빠지게 되거든. 어떤 여자들 만나도 뭐야? 헌신 가치를 빼는 겁니다. 어틀을 먼저 보이고 엘텔 됐을 때 여자애한테 충성, loyal을 보일수록 너의 어떤 헌신 가치를 보여주는 거야, 여자한테. 알겠어? 순서를 아셔야 돼, 순서를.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형이 뭐 착각하는 친구도 있어. 여자한테 절대 자상하게 하지 말고 절대 아무것도 사주면 안 되는 그 얘기가 아니라고. 그 얘기가 아니라고. 알겠어? 여자가 충성, loyal을 볼 때 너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아무 타격 없는 선에서. 오케이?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잖아. 오케이? 그렇지만 형은 굳이 구태여 비싼 거를 형은 이미 겪어봐서 알기 때문에, 수많은 관계 속에서 겪어봐서 알기 때문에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고 또 얘기를 해주는 거야. 알겠어? 그렇지만 여자한테 보상이라는 걸 해줘야지. 시기에 맞게 적절하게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거리 조절 중에 하나, 일이 먼저다. 알겠어? 썸 때는 썸일 때는 특히나 일이 먼저야. 알겠어? 이러면서 거리가 자연스럽게 생겼지. 여자는 이런 거에 미치는 거라고. 알겠어? 자, 그 다음에 이게 또 만나야 되는 걸 놓치고 자, 만나야 될 타이밍이 오면 정확하게 빨리 만나야 됩니다. 알겠어? 그리고 그때 훅 조지고 여자가 원할 때 일이 있다라는 거를 보여줘야 돼. 오케이? 형이 뭐라고 그랬어? 여자는 나랑 떨어져 있을 때 나에 대해서 미쳐버린다고. 나에 대해서 사랑하는 감정이 훨씬 커진다고. 여자가 네 생각을 하게 해. 알겠어? 이게 뭐야? 거리 조절을 하라는 의미입니다. 만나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라 이 싸지 떨어지는 푸시 때문에 다시 설명하지 <laughs> 합니다. 스탠다드를 보이면서 만나는 거라고. 뭔 말인지 알겠어? 너의 모든 시간이 이 여자를 위해 존재하는 것처럼 행동하지 말라고. 말하지 말고. 알겠어? 자, 지나치게 톡 많이 보내는 거, 뭐 DM 많이 보내는 거 당연히 하면 안 되지. 이런 거 뭐 설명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봐봐. 얘기를 할 때 어느 여자랑 얘기하다 보면 어느 시점에서 얘기를 좀 많이 주고받을 때가 있지. 그때 항상 먼저 아웃하셔야 돼. 먼저 아웃하셔야 돼. 선생님, 하지만 항상 나만 보고 있지 않는 남자한테는 믿음이 없다는데요, 여자들은요? 자, 그러니까 틀린 거야. 그러니까 다른 거야. 그거랑 다른 겁니다. 뭐야? 그리고 그 말은 틀린 겁니다. 알겠어? 오히려 여자 입장에선 그런 남자의 뒷바라지를 해주길 원합니다. 네가 대신 이겠어? 만났을 때 확실하게 챙겨주면 돼. 확실하게 어떻게 박아주면 돼. 알겠어? 알겠어? 그리고 당연히 지나치게 연락을 안 하거나 지나치게 거리감을 줘버리면 떨어져 나가. 이건 당연한 거야. 그래서 네가 줄 수 있는 만큼의 기쁨을 주는 겁니다. 줄 수 있는 만큼의 기쁨을 주는데 그 기쁨이라는 걸 여자가 항상 원할 때마다 얻을 수 있는 거면 안 된다고. 그 말입니다. 그 거리 간격을 조절해 주라고. 알겠어? 상황마다 존재할 거야 이게. 그럼 그 상황에 맞춰서 네가 조절을 해주는 거라고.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 다음 테스트. 그러니까 관계가 모든 게임은 빠르게, 모든 썸은 빠르게 마무리 단계 도달을 하셔야 됩니다. 마찬가지야. 그래서 뭐야? 만날 때가 졸라 중요해. 만나는 게 중요하다고. 톡하고 막 DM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자꾸 그런 걸로 연결감 유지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썸이 아니더라도. 뭔 말인지 알겠어? 만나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만나는 게 가장 중요한 거. 톡의 역할은 뭐다? 브릿지. DM의 역할은 뭐야? 브릿지야. 브릿지라고. 자, 보세요. 여자가 게임을 이제 만약에 먼저 delay 하는 경우 어떡하냐? 선생님, 여자가 먼저 delay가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뭔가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이럴 경우에는 테스트가 이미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자, 하나, 어트가 애매한 경우 확실하게 판단을 하기 위해서. 자, 둘, 노당이야. 같이 하기는 끝났어. 판단이 끝나서 뭐야? 밀어내기 하고 싶은 거야. 오케이? 이제 두 경우나 밀어내기 두 경우야. 아예 그냥 관심이 없어. 그래서 이럴 때 네가 이제 뭐 답 안 보내면 그냥 영원히 끊겨. 거기서 뭐 안 하면은 영원히 끊겨. 근데 이제 이게 문제지. 푸시들은 같이 일을 하는 경우나 아니면 계속 봐야 되는 경우. 그러니까 내가 안 좋아해. 그 안에만 머물러 있고 불편해지고 이게 소문이 또 퍼져. 거기 여자 직원 있으면 쫙쫙쫙 퍼져요. 그래서 안 좋아해. 내가 회사에서 여자 꼬시거나 무슨 뭐 그런 거 안 좋아해. 밖에서 어느 정도 어떻게 받고 막 핫플에서 여자 꼬실 수 있으면 자기가 능수능란하게 그 조정하면서 여자 만날 수 있거든. 그래서 소셜 영역이 형은 옛날처럼 회사나 이런 게 여자가 많이 뜰 데가 없고 묶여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잖아. 옛날 같은 경우 이제 동네에서 서로 이제 맺어짐이 굉장히 많았거든. 연애라는 게. 오케이? 근데 지금은 아니야. 굳이 우리 동네 남자만 만나야 될 필요 없고 우리 회사의 남자만 만나야 될 이유가 전혀 없거든. 여자 입장에서도. 오케이? 이거 남자도 마찬가지야. 너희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핫플 나가면 실제 여자들이 존재하잖아. 그런 애들 꼬시면 되지. 왜 목매서 이러고 있냐고. 뭐 아무튼간에. 자, 밀어내기. 그러니까 같이 판단이 끝나가지고 이제 밀어내기. 밀어내기형 테스트는 뭐냐고 뭐라 그랬어 형이? 그거 보내고 남자의 부르르 떨게 한 다음에 떨어져 나가게 하는 거. 그러니까 그거나 아니면은 이게 어태가 애매해서 하는 경우나 가장 첫 번째는 여기서는 거리두기를 네가 시전해야 돼. 거리두기. 결국에는 거리두기 해야 돼. 어떻게 하라고? 너도 delay 걸어야 돼.
여자가 delay 거니까 너도 delay 걸어야 돼. 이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했는데 여자가 지금 빠져나가고 있잖아. 이거 잡겠다고 따라 들어가면 뭐야? 더 멀리 갑니다, 여자들은. 가치 판단이 뭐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어씨, 뭐 애매한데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썸을 그러니까 애시당초 처음 탈 때 이게 잘못된 거야. 기간을 길게 잡고 가거든, 푸시들은. 아, 이렇게 될까 저렇게 될까? 내가 좀 더 보여주고 좀 더 보여주고, 아 됐어, 이 정도 보여줬으면 여자도 내 마음 알았을 거야. 이제 고백하자. 이렇게 가다 보니까 몇 달씩 막 한 달, 두 달, 세 달 막 심지어 막 1년까지 가지. 1년 넘게도 가죠. 이러다가 막 그때 가서 아, 막 고백을 하니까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때 네가 미친 듯이 덜럭하고 자꾸 또 이 뒤늦게 막 지연아 내 고백이 늦었지. 나 사실 널 너무 좋아해. 처음 보는 순간부터 미친 줄 알았어. 그러니까 이런 것도 게임을 좀 할 줄 아는 친구들이면 금방금방 이해하고 하는데 우리 푸시들은 여자 경험이 너무 없다 보니까 쉽지 않습니다. 아무튼 자, 그다음에 어려운 얘기인데 썸에서도 가치 확인을 네가 하는 방식으로 해야 돼. 그러니까 여자가 너를 원하는 거야. 알겠어? 언제든 떠날 수 있고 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제든 떠날 수 있고 네가 날 원하는 것이다. 이 프레임을 꼭 갖고 가셔야 됩니다. 알겠어? 마카 배워서 어떻게 어트를 넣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이걸 정확히 좀 배우시는 겁니다. 알겠지? 자, 썸에 매몰되지 않고 궁핍함 떨치시는 겁니다. 알겠어? 마카 배워서 아름답게 세상 모든 여자한테 흐흐흐 치고 다니시는 겁니다. 그게 너희의 특권이야. 아름답게 파이팅 하는 걸로.